야, 너 여기서 뭐하냐?
형님, 피크닉 가려고.
된장? 예. 야, 근데 임마 이걸 왜 여기서 만들어? 니네 집 가서 만들어.
형님 것까지 지금 다 해놓는 거잖아요. 형, 여기 맛있어요. 드셔보세요.
정성에 다 넣어줘.
소정아 어디야?
호텔이요. 오빠 어디예요?
나 그냥 뭐 비 처맞고 걷고 있지.
왜 비를 맞아요?
그냥 비가 나를 때리네. 야, 근데 난 이게 어딘지 모르겠다.
무슨 일 있어요?
아니야, 나 우울증이 있어가지고 비가 오고 그러면 마음이 좀 그래.
오빠, 그러지 말고 일로 오세요. 끝나고 식사나 해요, 우리.
아, 누군데? 어? 누군데?